예식들 중에서 대표적인 예식이 오늘 우리가 행한 성찬 예식입니다. 이 성찬 예식을 기원으로 하게 되면 맨 처음에 나타난 것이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를 대신해서 그 사람을 그 아들들을 대신해서 죽었던 어린 양의 피를 의미합니다. 기억이 날 겁니다. 죽음의 사자가 애굽 전역에 그 집안의 장자 맏아들을 죽이기 위해서 들어왔을 때에, 그 죽음의 사자가 왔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그리고 그 고기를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짐을 싸가지고. 그날 밤에 죽음의 천사가 왔다가 그 문설주에 피가 발라져 있는 것을 보고 이 집에는 이미 죽음이 임하였다 라고 갔기 때문에 그것을 넘어서 다른 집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유월이라고 하는 겁니다. 담을 넘어갔다. 그 다음 집에 가보니 그 집은 애굽 집안이었습니다. 따라서 그 집에서는 어린 양을 잡지도 않았고 피를 문설주에 바르지도 않았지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집에 들어가서 장자를 죽였습니다. 또한 애굽인이라 할지라도 그 모세의 말을 듣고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대신해서 죽어야 될 존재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 존재가 그때는 어린 양이었지만은 이후에 신약시대에 들어서 그 모든 것을 이룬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릴 때에 집에 보면은 동짓날에 팥죽을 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압니까? 그 팥죽의 붉은 물을 집 문설주에 이렇게 발랐습니다. 그때 기독교가 전파되기도 전입니다. 희한하죠, 그죠? 근데 그런 일이 있었고, 그 붉은 팥죽을 뿌리기도 했습니다. 집 온갖 구석에 뿌리고 집에 처마에다가 이렇게 뿌려 발랐었습니다. 그때. 그러니까 아마 그 이전에 이미 이러한 이 몇천 년 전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그런 예식들이 이미 한국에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와 같은 것들이 한국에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글자 한문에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기독교적인 것들이. 배선자만 보더라도 배에 8명의 입이 타고 있다. 그게 배선자입니다. 선박할 때 선자거든요.
노아의 방주에 8명의 식구가 탔잖아요. 그런 식으로 한자에만 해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우리 한국의 전래 동화에도 보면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여우가 된 여동생이라든지 또 각종 그런 이야기들 속에 보면 기독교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 바로 이 문설주에다가 팥을 써가지고 팥에 그 붉은 물을 발랐던 그런 것들도 우리들 생활 속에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지만 그런 것들이 유월절하고 굉장히 닮은 것들이 많습니다. 자, 현재 이르러 가지고는 이제 우리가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거나 또 혹은 소를 잡아서 번제로 하나님께 올려버리는 것이 신약시대부터 없어지고 그 모든 것의 완성을 예수 그리스도로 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때 흘린 피, 그 피가 바로 뭡니까? 문설주에 발라서 죽음의 사자를 넘어가게 했던 그 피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찬양함으로써 그 피를 바르는 행위를 하는 겁니다. 특별히 1년에 2번 혹은 3번 아니면 적게는 한 번 정도 하는 오늘 하는 이 성찬식은 특별한 날입니다. 다른 때도 나와서 예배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함으로 죄를 용서받지만 이 예식에 통해서는 직접적인 그것을 예수님을 나한테 받아들이는 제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도 더 크고 더 소중합니다. 이 죄를 사해주는 이 예식이 있을 때는 어쨌거나 그날은 교회에 나와서 이 예식에 참여함으로 내 몸을 정갈하게 하고 내 육신에 있는 악한 것들도 몰아내고 내 주에 내 몸에 있는 육체의 병들도 몰아내고 그와 같은 은혜를 입어야 됩니다. 이 성찬 예식이 성경에 이르기를 우리에게 복을 주는 3대 중에 하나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걸로 되어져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날만큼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예배한 것이 좋습니다. 뭐 신년 예배보다도 성탄절보다도 더 중요하게 될 것이 부활절이고 그리고 더 중요할 것이 성찬 예식입니다. 그래서 참여할 때 그냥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큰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요번에 제가 춘분에 돼가지고 경주에 있는 그 오릉하고 삼릉 그 박혁거세 거기 그게 우리나라 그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더라고요. 그 무형문화재로. 그래서 거길 갔는데 그때 한다고 전국에서 관광버스들이 수백 대가 몰려오는 거예요. 그날만은 특별히 오는 거죠. 크게 제사를 하니까. 추분제래 가지고 또 가을에 또 하는 모양인데 그때는 더 많이 몰려온답니다. 관광버스 수천 대가 몰려온답니다.
특별한 날이니까, 특별한 제사 드리는 날이니까. 그렇게 사람으로서 죽은 자를 기념하는 날도 그날 또 특별한 날이라고 와가지고 그때 가보니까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그 안에 못 들어간 사람들은 전부 다 밖에서 앉아서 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조상의 언덕, 우리 박씨 집안의 조상의 언덕을 내려달라는 거지. 예, 그러고 있더라고요. 우리 예수님께서 직접 지정하시고 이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겠다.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다. 조상들이 먹고도 죽었다. 그러나 이것은 그렇지 아니하고 이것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모든 예배가 다 중요하지만 특별히 성찬 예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성찬 예배에 대해서 더욱더 이 이유를 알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또 이 예식을 통하여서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의 구분도 되어지고, 또 이렇게 큰 것이 있을 때일수록 더욱더 뭐가 있냐면은 사탄의 역사가 큽니다. 이때 오늘 같은 날 내리는 은혜는 일반적인 은혜도 있지만 일반적보다 또 좀 더의 하나님의 특별한 은사가 있습니다. 내가 준비만 됐다면, 내가 그릇만 바로 세웠다면. 그래서 그만큼 사탄의 역사도 큽니다. 못 가게 막아요. 희한하게 막아요. 왜냐하면 은혜가 더 크거든. 그 못 가게 막아요. 희한하게 그렇게 해요. 그래서 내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내가 진짜 하나님만 바라보는 백성이면 사탄이 막아봤자 소용이 없으니 사탄이 못 막을 생각을 안 해. 근데 여기 깔딱깔딱깔딱 하는 거야 이게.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에겐요, 사탄이 접근해가지고 가능한 한 못하게 합니다. 못 가게 하고. 막습니다. 왜? 가면 은혜를 받거든. 그리고 가면 하나님의 예수님의 십자가가 더 가슴속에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그걸 사탄이 싫어하잖아. 그래서 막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이 자리에 참석한 것은 그 사탄이 접근하지 못하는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못 막는 겁니다. 아예 못 막는 거예요. 막을 생각을 사탄이 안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강한 믿음을 가지지 아니한 자는 사탄이 막습니다. 그러면 그 강한 믿음을 어떻게 소유하고 있어야 되느냐? 평상시에 믿음으로 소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특별한 날만 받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기초가 잘 돼 있어야 거기에 굳건한 믿음이 올라가도 무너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평상시에 그 기초 믿음을 단단히 잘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받는 거지요. 이게 안 만들어져 있으면 첫째, 오지도 못하고 사탄이 막으니까. 두 번째, 받아봤자 기초가 약하니까 무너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성찬 예식이 있을 때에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더 나와서 더 열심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